모든 아이는 모두의 아이. 어때요? 내 아이, 남의 아이가 아니라 모두의 아이, 우리의 아이. 이렇게 했을 때 사회가 아이가 육성되고 자라는 것을 어떻게 보호하면서 건강하게 키울 수 있을까? 이게 이제 큰 관점이죠. 거기에서부터 엄마 아빠들을 도와주는 일이 그 사회의 아이들을 도와준다는 것이 스웨덴 사람들의 생각입니다. 스웨덴 정치가들의 생각. 그러니까 아, 출, 아이가 출산됐을 때 부모를 가장 편하게 해주는 것. 지금 현재는 출산휴가가 사백팔십 일이에요. 대단하죠. 거기에 삼백오십 일은 월 임금의 칠십, 칠십팔 퍼센트, 거의 팔십 퍼센트를 받고 나머지는 조금 다릅니다만은. 그리고 십이 세 미만의 자녀가 질병에 걸렸을 때 부모 중 하나 사람은 육십 일간 임시 휴-, 부모 휴가를 받을 수 있고 매년 매년 일-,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. 일생에, 일생에 한 번이 아니고. 그리고 아동수당 자녀에 따라서 십육 세까지 매월 지급돼. 아동수당이 가장 그 보편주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스웨덴의 지금까지도 이거는 일정액이 지급됩니다. 아동 수에 따라서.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안 가겠습니다만은 십육 세에서 고등학교까지는 학업 보조비, 보조비로 거의 비슷한 금액이 직접 학생들한테 갑니다. 그러니까 그냥 간단히 말하면은 그 아동수당은 학생수당이라고까지 한다면 십팔 세까지 정부가 이것은 일정액을 매달 지불하는 아이 월급 같은 것입니다. 그러나 이 아동수당의 개념의 가장 중요한 거는 부모의 소득 보존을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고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소득을 보존해 주는 겁니다.